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삼백구십삼 회 국회 임시회 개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단상의 국기를 향하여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전주에 따라 일 절만 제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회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개회사 원고는 의석 단말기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의원 여러분, 민족의 명절 설날이 닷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덕담을 나누는 때이지만 우리 앞에 놓인 상황이 너무 엄중합니다. 코로나 대유행은 삼 년째 우리에게 짙은 시련의 그림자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고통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내일에 대한 희망을 얘기할 수 있는 것은 국민 여러분의 헌신과 협력 덕분입니다. 국회를 대표해 송구스럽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십일 대 국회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빠르게 퍼질 무렵 출범했습니다. 국회는 코로나 대유행을 국난으로 규정하고 입법과 정책 지원의 역량을 모았습니다. 여야는 민생 지원에 손을 맞잡았습니다. 세 차례의 추경을 여야가 합의해 마련했고 예산안은 이 년 연속 법정 기한 내에 여야 합의로 통과시킬 수 있었습니다. 당장 지원 규모는 미흡할지라도 때는 놓치지 말자고 한마음이 됐습니다. 국가균형 발전의 물꼬도 여야가 한뜻으로 텄습니다. 이십 년 동안 묵었던 국회 세종의사당 관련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이처럼 대화와 타협이라는 의회 정치의 희망을 쏘아올렸습니다. 그것이 시련을 견디고 계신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응답이라고 믿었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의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임인년 새해 첫 임시국회의 문을 열었습니다. 대통령 선거의 한복판에 선 지금 국회는 새로운 각오와 다짐을 해야 할 것입니다. 국회는 코로나 대책 등 민생 앞에는 한치의 흔들림도 한치의 치우침도 없어야 합니다. 힘을 잃어가는 소상공인, 꿈을 꾸기 어려운 젊은이들, 이들의 외침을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대선이 국민 안정과 민생에 앞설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번 임시국회에서는 무엇보다도 정부가 제출한 추경안을 신속하게 심의해 여야 합의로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벼랑 끝에 몰린 소상공인은 하루가 다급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가 지금까지 이뤄낸 여야 협치의 선례를 올해도 더욱 다전하시길 바랍니다. 의회 정치의 기틀을 확립해 국회의 확고한 전통으로 뿌리 내리십시다. 존경하는 국회의원 여러분, 사십 일 뒤에는 대통령 선거가 판가름납니다. 새 정부가 들어섭니다. 국회에서 여야가 초당적으로 필요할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인사청문회 제도를 개선하십시다. 정책 영, 정책 역량 검증보다는 여야 힘겨루기 장으로 변질된 인사청문회의 낡은 틀을 걷어냅시다. 지금의 인사청문회 제도는 어떤 정부가 들어서도 인재를 중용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는 부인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일을 할 만한 사람들이 나서기를 꺼리기 때문입니다. 어떤 부처는 현직 장관을 포함해 십여 명의 후보자들이 천거해도 사양한다고 합니다. 새 정부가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책임을 엄정하게 물읍시다. 도덕성 검증을 비공개로 하는 방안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덕성 검증을 소홀히 하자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현재 청와대와 정부의, 청와대와 정부의 사전검증 자료 등을 공유해 비공개 청문을 더 엄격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선진국의 인사청문회가 그렇게 운영됩니다. 지난해 여야는 인사청문회 제도 개선을 위해 태스크포스를 만들기로 합의한 일이 있습니다. 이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가동해 주십시오. 대선 승패의 향배를 가늠하기 어려운 지금이야말로 제도를 개선할 수 있는 적절한 기회입니다. 새 정부 출범 이전에 정부해야 할 제도가 또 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가 마련한 이해충돌 방지법은 시행을 코앞에 두고 있지만 국회 규칙이 아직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해당 상임위에는 지난 십일월 제출된 국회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 규칙 개정안을 속도감 있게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직자의 윤리의식에 대한 국민의 눈높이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음을 유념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회의원 여러분, 저는 이십이 년째 의정활동을 하면서 마음에 품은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뜻있는 많은 분들이 바람이기도 합니다. 바로 국민 통합입니다. 국민 통합은 시대 정신입니다.
우리가 헤쳐나가야 할 세계 질서의 격변기에 꼭 필요한 든든한 언덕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국민을 갈라놓는 갈등의 뿌리는 승자 독식의 권력구조에 있다는 믿음에 있습니다. 국회의장이 지난해 덕망 있는 정계, 학계, 언론계 인사들에게 의뢰해 만든 국민통합위원회의 최종 보고서의 결론 역시 국회의장의 생각과 꼭 같았습니다. 개헌과 선거제도 개편이 핵심입니다. 이 보고서는 진보 보수의 전문가들이 함께 마흔여덟 차례의 토론을 거쳐 만든 것입니다. 승자 독식의 권력구조가 국민통합을 가로막는 근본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민통합은 대통령의 의지나 결단에 따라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권력은 스스로 더 강력해지고 더 지속하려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과 제도로 풀 일입니다. 삼십오 년이 지난 낡은 옷을 입고 있는 대한민국은 이번 대선 직후 개헌 논의를 하지 않으면 또다시 오 년을 허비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변화를 앞서가기는커녕 제대로 반영하지도 못한 현행 헌법은 마치 겨울철에 부채를 든 모습과 같습니다. 우리 정치인들이 국익 앞에 좀 더 당당해져야 합니다. 최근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는 피선거권 연령 하향 조정, 청소년 정당가입 허용 등과 같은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갑시다. 다시 한번 여야 지도부에 촉구합니다. 정개특위에서 개헌을 논의할 수 있는 근거와 토대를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력한 정치 지도자들이 개헌 구상을 밝히는 등 개헌 논의가 수면에 올라온 지금 개헌의 동, 동력을 살려나가야 합니다. 밀도 있게 논의하면 기후 변화와 지방분권 등은 오늘 오는 유월 지방선거에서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을 것입니다. 권력구조와 선거제도 개편 등은 더 논의를 거쳐 이천이십사 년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때 국민의 판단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회 여러분, 세계는 총성 없는 전쟁인 경제안보 체제 구축에 팔을 걷어붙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자국 주도의 경제가치 사슬에서 서로 상대방을 배제하는 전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세계 공급망의 탈동조와 디커플링 현상은 회오리 바람이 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태풍이 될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불화수소와 요소 수 등 원자재 하나가 우리 경제와 사회를 흔들 수 있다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미국, 이유와 일본 등 선진국이 법과 기구를 만들어 이에 대비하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는 다음 달 가칭 경제안보 추진 법안을 국회에 제출한다고 합니다. 각국의 원자재 공급망 확보는 물론 기간산업 인프라 설비, 첨단기술 연구개발 지원 등의 고삐를 죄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안보 체계, 체계를 다지는 포석입니다. 여야 정의 머리를 맞대 경제안보 구축 방안을 마련하는 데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무역 의존도가 아주 높고 수입 자원에 크게 의지하는 우리로서는 국인이 걸린 일입니다. 경제가 안보라는 절실한 심정으로 초당적 접근을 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회의원 여러분, 많은 국민들은 이번 대통령 선거의 흐름을 지켜보면서 선거 이후에 우리 사이 갈등이 더 심각해지지 않을까 크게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기후위기, 디지털 전환, 미중 패권 다툼과 세계 공급망 재편, 이 대전환 시기에 우리 국민들은 국회에서 여야가 서로 손을 잡을 때 희망을 볼 것입니다. 우리 정치가 국민에게 울림을 주는 드라마를 만들어 봅시다. 해답은 단순 명료합니다. 선국 후 당입니다. 나라가 먼저, 당은 그 다음이어야 합니다. 대선 기간은 물론 어느 당이 집권하더라도 흔들림 없이 나라 먼저, 국민이 먼저라는 자세로 이번 회기에 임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국민의 준엄한 명령입니다. 국민의 대변기관인 국회는 국민의 명령을 따라야만 합니다. 설 연휴 동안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해 주십시오. 우리 국민 모두의 건강과 보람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삼백구십삼 회 국회 임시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제일 차 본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의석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보고사항은 회의록에 게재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삼백구십삼 회 국회 임시회 회기의건을 상정합니다. 제삼백구십삼 회 국회 임시회 회기를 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월 이십오일까지 삼십 일간으로 하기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제삼백구십삼 회 국회 임시회 전체 의사일정은 단말기의 공지사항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에 대한 정부의 시정연설을 상정합니다. 김부겸 총리 나오셔서 시정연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박병석 국회의장님과 국회의원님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빨리 덜어드리기 위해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을 긴급하게 편성하였고 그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로 어려웠던 지난 이 년간 정부를 믿고 힘을 모아주신 국민과 방역 현장에서 헌신하고 계신 의료진, 그리고 방역에 기꺼이 동참해 주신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전 세계가 큰 어려움을 겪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다른 나라처럼 경제가 멈추거나 의료체계가 붕괴되는 일이 없이 방역과 민생경제의 균형을 잡으려, 잡으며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원님 여러분, 지난해 말 우리는 단계적 일상회복의 발걸음을 조심스럽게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방역 상황이 악화됨에 따라 잠시 멈춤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지난 월요일에는 다가오는 설 연휴가 자칫하면 오미크론 확산의 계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께 고향 방문은 물론이고 가족, 친지와의 만남도 자제해 주실 것을 부득이 요청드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와 이동 자제를 요청드릴 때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의 얼굴이 맨 먼저 떠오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는 다른 선택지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마는 이제 겨우 희망의 불씨를 안고 기다려오셨을 그 기대를 뒷받침할 수가 없어서 참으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코로나로 만 이 년 동안 우리 소상공인들이 그 어느 때보다 엄혹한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지난해만 해도 이십삼만 명이 넘는 소상공인이 폐업 지원을 신청했고 가게를 유지하신 분들의 영업이익도 평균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정부는 부족하나마 생업 현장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의 희생과 헌신에 보답하고자 우선 지난 십이월부터 백만 원의 방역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작년 칠월에 국회에서 입법해 주신 손실보상법에 따른 손실보상도 신속히 지급하기 위해서 선지급 후정산 방식을 통해서 보상금 산정 전에라도 오백만 원을 미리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손실보상의 대상도 확대하고 보상금의 한액도 오십만 원으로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강화된 방역조치가 한 달 넘게 이어지고 연말연시와 설 대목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의 눈물을 닦아드리기에는 그동안의 지원이 충분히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또한 지난해 이천이십이 년도 정부 예산안을 편성할 때와는 달리 오미크론이라는 전파력이 매우 강한 새로운 적이 나타났고 그에 따라 방역에 소요되는 추가 지원과 손실보상도 불가피해졌습니다. 정부는 상황이 급박함에 따라 연초임에도 불구하고 긴급하게 추경을 편성하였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국회의원님들의 널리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원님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소상공인 지원과 방역 보강에 필수적이며 시급한 사업들에 대해서 대부분 직접 지원 방식으로 총 십사조 원 규모의 추가경정 예산안을 편성하여 지난 이십사일 국회에 제출하였습니다. 첫 번째, 소상공인 방역지원금과 손실보상 소요에 십일조 오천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거리두기 상황에서도 소상공인들이 꼬박꼬박 지출해야 하는 임대료와 인건비 등 고정비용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현재 집행 중인 백만 원 지원 외에도 업체당 삼백만 원의 방역지원금을 추가로 지급하겠습니다.
거리두기의 피해가 광범위한 만큼 여행업, 숙박업 등 손실보상 대상이 아닌 업종까지 폭넓게 포함하였습니다. 최근 방역조치 연장으로 추가 소요가 예상되는 손실보상법에 따른 재원도 확충하겠습니다. 둘째, 병상 확보와 치료제 구입 등 방역 보강을 위해서 일조 오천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하루 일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계속 나오더라도 원활한 치료가 가능하도록 총 이만 오천 개의 병상을 확보하겠습니다. 중증화율을 낮추는 먹는 치료제를 추가로 구매하여 의료체계의 부담을 줄이고 코로나와 맞설 무기를 든든히 확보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비비를 일조 원 편성하여 추후에 발생할 수도 있는 방역 위험에 대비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설명드린 금년도 추가 경정 예산안에는 지난해 예상보다 더 거친 세수를 국민들께 신속히 돌려드린다는 취지도 반영되어 있습니다. 상황이 시급한 만큼 정부는 우선 국채 발행을 통해서 대부분의 재원을 충당하고 금년 사월 이천이십일 년 회계연도 결산이 끝나는 대로 이 추가 세수를 활용하여 상환해 나갈 예정입니다. 국채 발행 시기를 적절히 나누어 국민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회의원님 여러분, 이번 추경은 무엇보다도 속도가 중요합니다. 추경에 담긴 지원 방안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민생 현장에 신속히 전달되어야 할 것입니다. 정부는 국회 심의 과정에서 의원님들의 합리적인 대안을 적극 검토하고 심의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국회에서 추가 경정 예산안을 의결해 주시면 곧바로 집행될 수 있도록 준비도 철저히 하겠습니다. 그간 여야 정치권에서도 긴박한 지금의 상황을 감안해서 추경의 필요성을 논의해 오신 만큼 정부가 제출한 추경안을 조속히 심의 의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지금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분들이 가장 고통을 받고 계시는 부분이 임대료 부담입니다. 추경 등 재경, 재정 지원에 더해서 이분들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더 덜어드리기 위해서는 임대인도 그 부담을 나누는 상생의 방안이 절실합니다. 정부의 지원에도 임대료 부담이 지속되는 한 이분들의 고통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국회가 이 논의를 본격화해 주시면 정부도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원님 여러분, 연일 최대 규모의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전 세계에서 오미크론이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고된 각국의 자료를 종합하면 오미크론의 중증화율이나 치명률은 델타 변이의 절반 이하입니다마는 높은 전파력으로 인해 의료 대응 체계에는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도 이런 상황을 미리 예측하고 오미크론에 대한 대응 속도와 효율성을 높이는 방역 대책을 선제적으로 준비해왔습니다. 확진자 폭증에도 교육, 교통, 소방, 치안 등 사회 필수 기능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분야별 대응 방안도 마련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의 모든 상황과 마찬가지로 전례 없이 발빠른 오미크론 확산에 대한 대응도 우리 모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입니다. 하지만 정부가 준비된 전략에 따라서 빈틈없이 대응하고 의료계의 협력과 헌신, 국민 여러분들의 참여와 협조가 뒷받침된다면 이 위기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아침이 오기 바로 직전에 새벽이 가장 어둡다고들 합니다. 우리 모두 희망의 봄을 기약하면서 지금까지 보여주신 상생과 포용, 협력의 힘을 한 번 더 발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김부겸 총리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